근데 환자분들이 질문하는 부분에서 제일 많이 하시는 게 양악수술하면은 뭐 합죽해지나요? 양악수술하면 너무 다 뭐 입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고. 그래서 제가 항상 환자분들한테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. 입을 넣을 수도 있고 입을 뭐 너무 들어간 사람은 나오게도 할 수 있고 긴 사람은 줄일 수도 있고 무턱인 경우는 나오게, 주걱턱인 경우는 들어가게, 모든 게 다 이제 원하는 위치에 놓을 수 있다. 근데 뭐 이상적인 위치에 놓는다는 이야기를 많이 드리는데,
턱의 위치에 문제가 생기면 거기에 치아가 있기 때문에 위치아랑 아래 치아가 잘 안 맞게 되는데요. 그걸 이제 부정교합이라고 얘기하죠. 부정교합이 생기면 사람은 먹고 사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씹는 기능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저작이 어려운 경우가 생기고, 그런 정상적인 저작이 어려운 경우에 위턱과 아래턱의 위치를 잘 맞춰줘서 잘 씹게 해주려고 사실은 이 양악수술이 고안되고 시행되기 시작했던 수술입니다.
네.
그래서 양악수술의 근본 목적은 원래는 위아래턱이 잘 안 맞아서 잘 못 씹게 된 사람을 잘 씹게 만들려고 사실 수술한 건데요. 위턱과 아래턱이 잘 안 맞을 정도로 잘 안 맞으면 그게 겉으로 보기에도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. 뭔가 이상이 생기는 모양. 대표적으로 아래턱이 많이 나온 건 주걱턱이고 옆으로 틀어지면 비대칭이 생기는 건데, 이 턱을 잘 씹게 만들려고 좋은 위치로 갖다 놓게 되면 기능적으로 잘 씹게 만드는 그런 기능도 있지만 실제로 얼굴형이 굉장히 조화롭게 변하는 그런 부가적인 효과도 생기게 되는 거죠. 근데 일반인들은 이 부가적인 효과에만 전부 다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양악수술이 무조건 예뻐지고 얼굴이 작아지는 수술로만 생각하는데, 사실은 근본 목적은 위턱의 아래턱을 조화로운 위치로 바꾸는 게 수술의 근본 목적이라고 하겠습니다.
네. 이제 전같이 이제 치과 교정과 전문의와 수술하는 이렇게 서전 선생님의 이게 협진이 꼭 필요한 수술이잖아요. 지금 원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양악수술이라는 게 턱을 제자리에 놓는데 그 턱 안에 있는 그 치아를 또 제자리에 교합을 맞춰주는 것 수술이기 때문에 이게 수술하는 선생님이 혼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렇고 또 저처럼 교정하는 선생님하고 협진이 정말 중요한 수술이에요. 이 협진이 정말 굉장히 정말 중요한 수술 같아요. 그래서 그 치과 또 이렇게 교정하고 협진이 되는 거니까 제가 전에도 이렇게 누차 이야기 드렸지만 기능적인 그런 개선, 그러고 이제 환자분들한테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기능적인 그런 것 때문에 하는 수술인데 뭐 원치 않아도 제일 얼굴이 작아지고 예뻐지는 수술인 거는 맞죠. 근데 그 예뻐지기 위해서만 수술할 수는 없고요.